안녕하세요. 다재다능한 휸잉입니다. 오늘 제가 다이보겸 모아거든요. 그래서 전 모아로그 위주로 찍고 있어요. 오늘 양도분의 포카들입니다. 먼저 위에 있는 것부터 포장을 해봅시다. 다이소에서 구매했습니다. 하자 찍고 하자가 좀 있어서 싸게 양도를 보냈어요. 범주가 싸단 건 아니고 인덱스가 어디 갔는지 모르겠어요. 인덱스. Where is index? 응?
응?
인덱스.
응.
응?
응.
어디?
응.
어디?
응.
어디?
여기 있잖아.
아, 여기 있어요. 인덱스를
카메라 켜고 있었어?
어. 붙여볼게요.
응.
왜?
강아지 써야지.
너 몰랐지. 흔한 자매의 <laughs> 일상이랍니다.
말차 너무 보고 싶다.
그놈의 말차. 이렇게 넣어줬고요. 네, 큰 사이즈가 들어갈까요? 네, 포기하겠습니다. 하지브르.
나 이따가 그거 해야지.
뭐?
인형개.
아우, 인형개, 그놈의 인형개 그만 좀 해.
왜? 인형개 하면 뭐 어때서?
뭐 어때서가 아니라.
응?
음.
촬영날 기준으로 촬영날은 2월 19일이거든요. 2024년. 이번 주 토요일날 투바투 5주년 유튜브 스트리밍을 합니다.
12시.
12시 하는데요. 낮에 하는지 밤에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낮에.
낮에 한대요. 그리고 피어나 친구한테 들은 얘긴데 오늘 6시에 르세라핌이 컴백한대요. 덤으로 줄 포카들은 요 두 개 바인더에서 꺼내고 있어요.
오늘 월요일인가?
응.
두두.
안 나와.
나올 수도 있어.
오늘은 휸잉이 바인더에서 <laughs> 한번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단체 덤은 파란색 테두리 이거. 이분이 반프인 것 같아요. 그래서 범규 포카를 보내주도록 하겠습니다. 범규 3세트, 4세트로 보내줄까요? 3세트, 3세트. 범규 3세트를 슬리브. 요건 덤용 슬리브가 있거든요. 투바투에 관한 덤 드릴 게 이게 디콘 포카밖에 없어서 대동이요. 제가 덤을 지금 많이 못 드리고 있어요. 이것도 드릴게요. 네, 아, 그리고 제가 필수로 드리는 덤 한 가지가 있거든요.
옆으로 치워놓고 이 통의 정체. 생각보다 크거든요, 통이. 셋. 하나, 이거 바로 종이접기로 접은 그 뭐지? 책갈피예요. 이게 사이즈가 이렇게 두 가지가 있어요. 작은 사이즈를 보낼 예정입니다. 덤을 싹 다 OPP에 집어넣을게요. 쑤셔 넣어불어. 제가 원래 예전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실 수도 있어요. 얼공을 했었어요. 꽃만TV였는데 제가 이름도 바꾸고 모아로그로 바꿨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이렇게 바꿨다는 거. 요렇게 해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다음 친구는요? 런쥔이. 제가 지금 다이소 깡이라고 해야 되나? 그걸 해야 되는데 지금 다이소 깡 하려고 모으긴 해야 되는데 다이소에서 살 것들을 좀 모으긴 해야 되거든요. 근데 제가 오늘 하나를 사왔거든요. 근데 바로 필요해서 이따가 전부 포장한 다음 바로 깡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빠르게 할게요. 근데 제가 긴 영상 올리는 법을 몰라서 짧은 쇼츠만 올렸거든요. 근데 이번에 동생이 알아내가지고 덤은 포장해두어요. 덤 구성은 다 똑같아서 그냥 이렇게 다 포장해두고 이 멤버는 다를 수 있습니다. 저는 디아이콘을 2개 사서 범규가 2개라 이렇게 넣어드릴 거예요.
잠시만요. 여기 엔진을 박아버리고 해주면 바로 금방 완성입니다. 제가 이거는 2분 만에 다 만든 거거든요. 다음 포장할 포카는 태연입니다. 제가 포카계를 시작을 했거든요. 예, 지금 OPP 꺼내는 소리입니다. 보이시죠? OPP? OPP 꺼내는 소리예요. 제가 요즘 포카계를 시작하게 된 계기가 굳이 통은 안 보여드리고 그냥 바로바로 할게요. 아니야, 투모로우바이투게더에 그 뭐지? 어떻게 빠졌는지 몰라요. 어떻게든 빠졌어. 그래가지고 제가 투모로우바이투게더를 좋아하다가 딱 슈러라 막활? 마지막 활동 그때쯤 제가 입덕을 했거든요. 가지고 1년 좀 넘은 거죠. 제가 투바투 그 뭐지 정규 3집 프리폴로 컴백을 할 때 제 컴백 일정 컴백일 때 딱 놀러 갔어요. 근데 그 애가 모아인 거죠. 저랑 같은 모아였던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애와 뭐라고 해야 되지? 그 애가 저보다 빨리 입덕을 했나봐요. 모아공까지 이미 장만을 했대요. 그랬어요. 그래서 저는 그 뭐지? 어쨌든 컴백하고 정규 앨범을 샀다. 이거 깡을 한번 해볼게요. 제가 이거를 에버랜드에 갈 때 가지고 가려고 샀거든요. 투바투를 가지고 가려고. 왜냐면요, 다른 막 뭐지? 꾸며져 있는 거는 제가 다 따로 맞는 걸 찾아서 해야 되는데, 얘 투명 같은 거는 맞는 거 안 찾아도 그냥 가위로 할까요? 근데 가위도 없지? 그래서 여기서 바로 망가지면 영상각이긴 한데 제 1,000원이 날아가는 거거든요? 요즘 제가 유튜브를 동생이랑 같이 하고 있어서 목소리가 다를 수도 있거든요? 가끔씩? 근데 목소리가 달라지는 건 뭔가 그게 없는 건데 뭐지? 네, 원래 모아로그로 처음부터 끝까지 다 가보자 라고 했거든요? 근데 동생이 갑자기 인형계를 보기 시작하면서 지금 인형계 <laughs> 영상이 올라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거는 제 최애인 수빈이를 넣을 거예요. 그냥 연준이 넣을게요. 요거. 제 최애가 연준 수빈이거든요. 두 명이에요. 연준이를 슬리브에 이 옷을 꽃가옷을 입혀주고 아니 이거 진짜 안 빠져요.
잠시만요. 근데 신기한 게 원래 이게 두고 안쪽에 들어있는 건 줄 알았는데 그냥 여기 그림이더라고요. 너무 신기함요. 제가 이게 제 셀프 바인더거든요. 거기서 이 수빈이를 데려왔습니다. 새 꽃가옷 입혀줄게요. 화자체
안 돼.
안 되지? 탈진 날 것 같긴 한데 드디어 빠졌어요. 꺼낼 때는 어떻게 꺼내지 근데? 근데요 이게 주의해야 하실 점이 있어요. 슬리브를 끼면 안 들어가요. 슬리브를 빼야지 들어가네. 너무 큰일이네요. 이렇게 새로운 수빈이 집 완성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봅시다. 안녕.